김영환 증인에게 묻겠습니다. 김영환 증인은 기관보고에서 저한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. 그 순간 우리는 씨씨티비를 보고 있었습니다. 물이 일 밀리미터도 차지 않고 있다는 걸 보고 있었습니다. 이렇게 증언하셨습니다. 이 말 사실인가요?
예, 지금 제가 봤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저 도로관리사업소의 씨씨티비를 보고 있었다 그런 말씀. 제가 봤죠. 그 뒤에 봤죠.
사고 나고 나서.
사고 나서 본 겁니다.
아니요. 지금 씨씨티비를 보고 있는지를 제가 물어봤잖아요.
제방 붕괴로 인한 것. 그러니까 그 뒤에
지사님은 씨씨티비를 보셨다고 하셨어요.
아, 그럼 봤죠. 여러 번 봤죠. 수도 없이 봤죠. 그러나
자, 자, 자.
아, 그 순간에는 볼 수가 없죠.
자.
지금 도지사가 계속 거짓말을 하고 있는데요. 충북도 상황실에는 청주시 씨씨티비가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. 맞습니까? 알고 있습니까, 도지사님? 충북도에 있는 궁평 지하트, 지하차도 씨씨티비는 당일날 충북 상황실과 연결이 안 돼 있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당일날은 충북도 상황실에서는 씨씨티비를 본 적이 없었던 겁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도지사님은 계속 우리가 실시간으로 씨씨티비를 봤다고 이 청문회장에서 또는 기관보고장에서 거짓말을 이야기하신 거예요.
아니.